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분들께 도움을 주는 세모도사. 자, 금일은 조금 늦게 미국 야구를 승패를 예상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데이터를 다 켜고 하기에는 지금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일단 승패만 집중적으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99 대 161 받은 볼티모어 대 애틀란타. 199는 프렌승이 자주 들어오는 걸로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것 같은데, 일단은 지금 애틀란타가 161 배당을 받았는데 실질적으로 애틀란타가 받아야 되는 배당 164, 그리고 볼티모어가 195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국내에서 애틀란타를 조금 많이 밀어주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이 경기 애틀란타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디트로이트 대 워싱턴 경기로 갑니다. 자, 177 대 179 이런 경기는 웬만해서 저는 피했으면 하는 경기인데요. 자, 디트로이트가 받아내는 적정 배당은 1749, 그리고 워싱턴은 182입니다. 근데 국내에서는 지금 디트로이트를 올려주고 버렸고, 그리고 워싱턴을 좀 더 내린 배당으로 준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자, 이 경기를 굳이 고르라고 하면은 워싱턴 프렌승 또 나쁘진 않다고 개인적으로 저는 봅니다. 자, 이 경기를 워싱턴 프렌승으로 일단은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더 변동사항이 있는지 한 번 더 지켜보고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자, 전체적인, 다시 한 번 말씀드린 전체적인 데이터 결과가 배당의 수치값 다 따지면은 이 경기는 디트로이트 승이 나와야 되는데, 지금 해외에서는 지금 워싱턴 1.79, 그러니까 국내에서 1.79 줬죠. 그러니까 적정 배당이 1.82가 나와야 되는데 좀 그렇다는 거 의심을 해봅니다. 일단 디트로이트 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저 템파베이 대 시카고 컵스 경기인데요. 자, 경기 보시면 161 대 199 이것도 프렌승 사이드로 나오는 배당일 수가 있는데, 이 경기 템파베이가 지금 162 배당을 받았고 템파베이의 적정 배당을 1.58이 나와야 되는데, 국내에서는 지금 저기 템파를 조금 더 올렸다는 거. 근데 전체적인 해외 배당을 다 수치를 따졌을 때는 시카고 컵스 프렌승이 괜찮아 보입니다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
자, 신시내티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. 191 대 167 배당을 받았는데요. 국내에서는 지금 클리블랜드 승을 줄 수는 없지만 해외에서는 원래라면 이거 신시내티 쪽으로 원래 몰리는 경기로 봤어야 됩니다. 근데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봤을 때는 신시내티 프랜승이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데 여러분 이거는 이 경기 솔직히 피했을만한 경기 중에 하나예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자, 신시내티 프랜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스턴 대 필라델피아 경기 226 대 147 배당을 받았고 필라델피아의 적정 배당은 1.74. 지금 보스턴의 필라델피아에 대한 적정 배당을 똑같이 잘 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경기를 굳이 고르려고 하면서는 필라델피아 승사이드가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 봅니다. 자, 뉴욕 메츠 경기로 갑니다. 자, 뉴욕 메츠 대 마이애미 158 대 204 배당을 받았는데 국내에서는 지금 158 배당 적지만 적정 배당은 155, 그러니까 조금 더 올랐다는 거고 마이애미가 적정 배당은 2.09인데 2.04 좀 내렸다는 거는 좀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 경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애미 프랜싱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미네소타 대 콜로라도입니다. 140 대 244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미네소타가 지금 원래 1.4, 1.4, 1.38 배당이 나왔어야 되고 콜로라도가 2.50 배당 정도가 나왔어야 되는데 조금 애매한 게 있습니다. 이 경기 미네소타 승사이드로 보겠습니다. 국내에서 배당 가지고 농락질하는 것 같아요. 세인트루이스 대 피츠버그 경기 가운데 192 대 166 배당을 받았고요. 1.95 대 1.64 배당이 원래 나왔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요. 배당에 대한 메리트상 이 경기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 경기 쉽게 갔다가는 큰일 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프랜승 사이드로 안전하게 이런 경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인트루이스 프랜승 사이드 보겠습니다. 166 배당이 잘 들어온 배당인데 참 어떻게 되지 좀 불안합니다. 피츠버그 지금 배당에 대해 수치값 따지면 피츠버그 강승으로 나오거든요. 좀 이건 좀 보류를 해봐야 되겠다. 1.66 배당이 잘 들어왔었어요. 지난주에도. 일단은 그냥 수정하겠습니다. 166 배당 그냥 볼게요. 166 배당 보겠습니다. 166 배당이 괜찮은데 자, 캔자스시티 대 뉴욕 양키스 경기로 갑니다. 자, 207 대 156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 국내에서는 지금 양키스 승사이드로 굉장히 많이 몰아붙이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. 저는 굉장히 애매한 경기로 보이는데 왜 양키스 승을 하는지 좀 궁금해요. 일단 이 경기 양키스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밀워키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. 국내에서 1.78, 1.78 알 수 없는 배당을 줬고요. 적정 배당을 밀워키가 1.82 그리고 토론토가 1.74 배당을 받아됐어야 된다. 이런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아, 이게 토론토 쪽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닌가. 토론토 프렌승 사이드로 그냥 조심스럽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애리조나 대 에인절스 경기입니다. 자, 145 대 230 배당을 받았고요. 전체적인 데이터 다 봤어요. 샌디에고 강승으로 나옵니다. 이 경기 샌디에고 강승으로 나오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다음은 시애틀 대 시카고 화이트 경기인데요. 이거는 샌디에고랑 오클랜드 경기는 했고, 자, 시애틀 대 시카고 130 대 28입니다. 이 경기 모든 데이터 모든 집계가 시애틀 강승으로 나오는데 믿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시애틀 승으로 보겠습니다. 샌프란시스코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. 자, 182 대 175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 샌프란시스코가 1.82가 나왔어야 되고 휴스턴이 1.74가 나왔어야 된다고 하는데 배당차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. 이 경기 굉장히 막상막하로 돌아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. 저는 샌프란시스코 프렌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내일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요. 샌프란시스코가 내일 양키스를 이길 수 있을까요? 궁금증은 생깁니다. 데이터의 모든 배당에 대한 수치값은 누구? 휴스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이 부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배당상으로 봤을 때 휴스턴 그리고 맞아 떨어진 거 말씀드릴게요. 앞에 거랑 휴스턴 승 괜찮게 나오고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고요. 저기 템파베이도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에요. 그리고 저기 디트로이트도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고, 일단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